안녕하십니까. 담양군체육회 일반 지도자 최규대 이영석 지도자입니다. 오늘은 제삼 화 경기 방식과 경기규칙 위반 중 자구의 아웃볼 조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팀의 구성은 선공과 후공으로 나뉘며, 선공팀은 적색공 일 번, 삼 번, 오 번, 칠 번, 구 번이고, 후공팀은 백색공 이 번, 사 번, 육 번, 팔 번, 십 번으로 나누어집니다. 경기는 출발선에서 시작해 제일 게이트, 제이 게이트, 제삼 게이트 순으로 통과 후 경기장 중앙에 위치한 골볼을 맞추면 끝납니다. 점수는 각 게이트마다 일 점, 골포를 맞추면 추가 이 점을 더해집니다. 한 팀이 득점할 수 있는 최고 점수는 선수당 오 점씩 총 이십오 점이 됩니다. 삼십 분의 경기 시간이 끝나면 그때까지 얻은 점수를 더해 승패를 가리며, 만약 동점일 시 경기 완료된 공이 많은 팀에서 제삼 게이트를 통과한 공이 많은 팀에서 제이 게이트를 통과한 공이 많은 팀의 순서로 승패가 결정됩니다. 다음은 경기규칙 위반 중 자구의 아웃볼 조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자가 이동 중인 타구에 스틱이 닿았을 경우, 다음은 두 번 치기를 제외하고 이동 중인 자구에 스틱이 닿았을 경우, 다음은 계속 플레이 중 스파크 타격을 한 타구에 다시 타격하여 터치한 경우, 다음은 세트를 고쳐야 할 때 자구를 밟지 않은 상태에서 세트한 타구에 손이 닿은 경우, 다음은 세트한 타구에서 손을 떼지 않고 스파크 타격한 경우, 다음은 밟은 발만 쳤을 경우, 다음은 스파크 타격을 하였을 때 자구가 발밑에서 벗어난 경우, 다음은 스파크 타격 후 스파크 타격한 타구의 외면이 자구 외연으로부터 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지지 않았을 경우. 다음은 스파크 타격 성립 후 스파크 타격한 타구가 게이트 또는 골폴 등에 맞아 반전하여 자구와 접촉하여 정지한 경우. 다음은 아웃볼을 타격하여 무효한 이동의 볼을 제외하고 필드 볼에 맞았을 경우. 다음은 이동 중에 타구에 닿았을 경우. 마지막으로 이동 중인 자구에 닿을 경우입니다. 이상 경기규칙 위반 중 자구의 아웃볼 조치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유효한 이동과 무효한 이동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